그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하루의 끝을 책임지고 있는 푸른밤 종현입니다. 출발 비디오 여행 어색해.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출발 비디오 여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현입니다. 샤이니예요.
샤방샤방한 눈웃음으로 촬영 나온 제작진들을 죄다 심쿵시킨 마성의 소유자. 샤이니의 매력적인 보이스 담당하며 여심 불태우던 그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던 영화 하면,
최근에 상당히 많은 관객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これってもしかして。
なあ、俺たちは夢の中で入れ替わってる？
꿈속에서 몸이 뒤바뀐 소년과 소녀의 이야기를 그린 이 영화. 우리나라에서 350만 관객을 돌파하며 매니아층의 지지는 물론 대중적인 인기까지 얻은 작품.
이 영화 내에 어떤 녹아있는 그 감성들이랑 애니메이션인데도 불구하고 표현되어 있는 어떤 풍경?
이것이 사진인지 그림인지 구분하기 힘들 만큼 섬세한 작화. 그 덕에 영화를 보는 순간 주인공들의 공간으로 빠져들게 된다는 아름다운 풍경도 좋지만,
거기에 수록되어 있는 OST들도 너무 뭐랄까 잘 맞아 떨어져서 그게 참 좋더라고요.
추천 이유 그 첫 줄을 당당히 차지하는 건 바로 음악. 영화의 세 번째 주인공이라 할 만큼 존재감 대단했던 음악은 국내에선 모르는 이가 더 많았으나 이젠 대세그룹 반열에 오른 레드윔프스가 만든 곡으로
そうですね、1年半ぐらい、時間はあったので、ものすごいいろんなやり取りがありました。
오직 시나리오만 보고 작품을 상상하며 만든 곡인 만큼 주인공들의 그리움이 더 극대화됐다는 후문.
부러웠어요. 복합 예술이잖아요. 영화라는 게. 미술적인 부분, 음악적인 부분 여러 가지들이 복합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예술인데 그런 것들이 다 하나로 이렇게 뭉쳐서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게 되게 부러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多分あの日から。
ずっと誰かを探している。
그리고 이 영화를 추천함에 있어 절대 빠질 수 없는 한 분이 있었으니,
놀랐죠. 이렇게 복잡한 어떤 작업물을 혼자서 만들 수 있구나라는 게 조금 신기하기도 했었고 혼자 만드는 것 참 멋진 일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이 영화를 만든 1인 작업의 장인 신카이 마코토 감독.
だから僕は彼女の猫だ。
대부분의 작품을 작화부터 목소리 연기까지 혼자서 다 해낸 재능도 성실성도 최고의 감독인 그는 한 장면 속에서도 빛을 세밀하게 변화시켜가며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빛의 마술사.
2年間全身全霊で作り上げたアニメーション映画です。とてもいい映画が出来上がったという確信があります。
여기서 우리는 궁금하다. 그가 꼽는 최고의 애니메이션은 무엇인지.
영화로 좋아했었던 건 원령공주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리고 센과 치히로도 좋아했었지만 그게 이번에 바뀐 것 같아요.
오랜 시간 자신이 좋아했던 작품보다 더 좋아하게 됐다는 이 영화. 그의 영화 1순위가 바뀔 만큼 이 작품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던 이유는
어서 오세요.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카이 마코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야.
지난 1월 우리나라를 찾은 감독이 방송으로 맨 처음 푸른밤에 출연했으니 기적처럼 이루어진 두 사람의 훈훈했던 만남.
기대를 많이 했죠. 사실은 신카이 마코토 감독을 개인적으로 좋아했었어요. 근데 지금 갖고 있는 이 정도의 마음은 아니었고, 푸른밤에 이제 출연을 하시면서 영화에 대한 어떤 사전 지식이 필요해서 영화를 봤는데 그때 푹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세 번 봤는데 첫 번째 세 번 울었고요. 두 번째에도 세 번 울었고 세 번째는 한 번 정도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봤을 때 되게 눈물이 엄청 많이 났었는데 내용을 알고 있어서 더 눈물이 났던 부분도 있었고, 그 영화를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나레이션이라든지 그 대사 한 번에도 되게 흔들려 버렸던.
하지만 이 만남을 가장 좋아했던 이가 따로 있었다고.
사실 저희 PD님도 애니메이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만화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어갖고 신카이 마코토가 온다. 저보다 좀 감독님 조금 더 신나셨던 것 같아요. 좀 들뜬 건 PD님이셨어요. <laughs>
三葉、あんた今夢を見とるな。
꿈을 꾸는 것만 같던 작품만큼이나 꿈만 같았던 감독과의 만남 이후 오랫동안 남았다는 여운.
되게 재치도 있었고 유머도 갖춘 분이셨고, 그 안에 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슬픔이라든지 진중한 우울한 어떤 감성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겁내지 않는 용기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
이후 신카이 마코토 감독 역시 우리의 종현 DJ를 입이 아프도록 칭찬. 한국과 일본을 흔드는 마음술사들의 만남 또 한 번 기대하며 마지막으로 그에게 들어보는 이 작품만의 매력.
슬픔이요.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 신카이 마코토는 분명히 자기 언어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본인도 얘기를 했지만 이번 작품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을 알고 봐도 좋은 작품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끝날 때 되게 슬펐어요. 슬픔을 어떻게 예쁘게 상대방에게 전달하느냐, 슬픔도 예쁠 수 있다라는 걸 좀 많이 느낀 작품이에요.
ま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
ただひたすらに
美しい眺めだった。
美しい眺めだった。
참 아름다운 얼굴로 아름다운 작품 소개해준 종현 DJ. 그의 인생작을 당신의 평생작으로 만들어 보심이 어떨지.
忘れたくない人、忘れちゃダメな人、名前は。
忘れたくなかった人。君の名前は？
네, 오늘 출발 비디오 여행으로 여러분과 이렇게 재밌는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오늘과 내일 사이 밤 12시 푸른밤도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DJ의 영화도 기대해 주시길.